오늘은 우리가 마가복음 28번째 시간으로 안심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하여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산떡이라는 것을 가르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은 광야에서 40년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리는 떡을 먹였는데도 그들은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이 떡은 이걸 먹으면 너희들은 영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그 말씀을 믿으며 그 말씀을 먹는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되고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그리고 그 생명의 말씀을 나누는 일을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생명의 양식인 이 말씀을 전하는 것과 함께 육의 양식을 나누는 일도 힘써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육의 양식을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누는 것 또한 중요한 일이고 영의 양식을 나누는 것은 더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표적을 일으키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 그들이 원하던 메시아다라는 생각이 탁 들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로마의 압제 속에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참 힘든 상황 속을 겪으면서 다윗과 모세와 같은 이 메시아가 나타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다윗과 같이 강한 이 왕이 나타나서 로마를 몰아내고 우리를 부국강병하게 만들어주고, 그렇게 강력한 리더십이 나타나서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강력한 나라를 만들어 주기를 바랬고, 모세와 같이 광야에서 그들에게 떡을 준 것처럼 우리들에게 떡을 주어서 우리들이 배불리 먹고 살 수 있게 하는 그런 메시아를 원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물고기 2마리 떡 5개를 가지고 남자만 5,000명, 아이들, 어른들, 여자들까지 하면 한 적어도 10,000명 이상의 사람들을 다 먹이고도 배불리 먹고도 12광주리가 남는 걸 보면서 그래, 저분이 바로 우리가 원하던 메시아야 라는 생각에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 삼으려 했다고 요한복음 6장에 기록하고 있어요. 억지로 임금 삼으려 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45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즉시 재촉하여 제자들을 건너편으로 보내십니다. 예수님은 그냥 가만히 계시면 왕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예수님 옆에 있던 제자들은 그 상황을 다 지금 지켜보고 있을 것 아닙니까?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빈들에서 떡을 먹고 배부르고 나서 예수님을 우리가 임금 삼자 수근수근거리고 여기저기서 말이 나올 때 예수님 옆에 있던 제자들은 그 얼마나 흥분이 됐겠어요. 우리가 우리의 재산을 다 버리고 우리의 직업도 버리고 예수님 따라왔는데 드디어 빛을 보는구나. 이제 우리는 예수님 왕이 되면 우리도 한몫 차지하겠구나 하고 막 들떠 있을 텐데 예수님께서 그런 제자들을 확 즉시 재촉하여 반대편으로 보내십니다. 그런 헛된 허황된 꿈을 꾸지 못하도록 제자들을 다른 곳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뭐 하시는가 하면 45절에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이라는 표현을 써요. 예수님께 수많은 무리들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무리들을 다 뭐 하세요? 다 돌려보내십니다. 예수님이 돌려보내셨다라고 말하고 있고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바로 하늘에서 내려오는 산떡이라 그랬더니 이 말씀은 어렵도다. 어떻게 이 말씀을 따르겠냐며 다 떠났다 그랬어요. 그리고 예수님 12 제자에게도 너희들도 가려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라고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다 떠나는 거예요. 떡을 먹었을 땐 예수님을 따라왔지만 그 떡이 바로 나다라고 말을 하니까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하면서 다 떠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이 땅의 지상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양육하는 곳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곳이 아니라 제자를 양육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마음속에 누룩과 같이 잘못된 생각이 허황된 꿈이 부풀어 오르니까 그걸 재촉해서 즉시 반대편으로 돌려보내시면서 허황된 꿈을 다 꺾어버리시고 쫓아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리들을 다 돌려보내시고 제자들은 재촉하여 반대편으로 보내시고 예수님은 홀로 산에 올라가셔서 뭐 하셨어요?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상황이 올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마음과 생각을 지키셨어요. 요한복음 2장 23절 같이 한 군데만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23절입니다. 요한복음 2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바칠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라. 아멘. 누구에게도 증언을 받으실 필요가 없었고 그들에게 몸을 의탁하지도 않으셨대요. 왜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그들이 무엇 때문에 이러고 있는지를 다 아셨기 때문에, 사람들의 그 욕심을 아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의탁지 않으셨고, 그들이 억지로 임금 삼으려고 할 때 그들에게 동조하지 않으셨고 그들을 다 물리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은 재촉하여 즉시 반대편으로 보내시고 예수님은 기도하셨어요. 홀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런 모든 유혹과 시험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죄는 없으신 분이라고 히브리서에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은 그 모든 유혹과 시험을 뭘로 이기셨어요? 기도하심으로 이기셨어요. 빌립보서 4장에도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유혹과 시험이 찾아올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딱 하나입니다. 기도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붙드는 거예요. 안 그러면 우리의 마음도 언제든지 순식간에 거기에 빼앗겨 버립니다. 사람의 숫자와 무리에 빼앗겨 버리면 우리의 본질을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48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재촉하여 제자들을 배 태워 보내셨는데 제자들이 배 타고 건너편으로 가는 동안에 무엇가 거스려 그랬어요? 바람이 거슬러. 풍랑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뭐합니까? 힘겹게 노젓고 있어요. 제자들 중에 거의 대부분이 어부입니다. 갈릴리에서 평생을 살았어요. 근데 풍랑이 일어요. 앞에서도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역으로 가실 때 제자들을 보내시는데 거기에서 풍랑이 일어서 제자들이 죽을 뻔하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풍랑이 있는 곳으로 제자들을 자꾸 보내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누가 함께 하세요? 주님이 함께 하세요. 풍랑이 일어서 물이 배 안으로 들어와서 죽을 지경이 되는데 예수님은 배 고물에서 주무셨다 그랬어요. 근데 그건 주무시지 않고 그냥 기다리신 거라고 제가 생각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일어나셔서 뭐 하세요? 바람을 꾸짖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잠잠하여졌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바람이 거슬러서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젓고 있어요. 거기에 누가 보내셨어요? 예수님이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모르셨을까요? 아셨어요. 그래서 48절에 보면 마가는 이렇게 기록해요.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예수님이 뭐 하셨다고요? 보셨다. 예수님이 그걸 다 지켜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밤 사경쯤 되었을 때 그들이 밤새 노젓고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고통하고 있는 그 시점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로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들에게로 찾아오시는데 예수님께서 무엇 위로 걸어서 그랬어요? 바다 위로 걸어서. 그 바다에서 제자들이 뭐 하고 있는데요? 밤새 힘겹게 싸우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 바다 위를 유유히 걸어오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지금 죽을 만큼 힘들어하고 노젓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기지 못하고 예수님은 그 바다 위를 걸어오세요.
우리 인생 속에 이런 풍랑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인생 속에 풍랑과 같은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이 없을 수는 없어요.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불시험 올 수밖에 없고요. 시험과 어려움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시험과 고난과 어려움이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기억하면 이길 수 있다는 걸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이길 수 없어요. 왜요? 제자들도 밤새 고생했거든요. 근데 못 이겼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니까 제자들이 49절에서 예수님이 그들이 고생하는 걸 보셨고 제자들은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걸 봤어요. 예수님도 제자들을 멀리서 보셨고 찾아가셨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봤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49절에 뭐라 그래요? 유령인가 하여 두려워하였다. 그렇죠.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아직도 누군지 몰라요. 그냥 사람으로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바다 위를 걸어온다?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러니까 유령처럼 생각하는 게 당연한 거지요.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평행구절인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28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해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습니다. 예수님이 명령하시니까 그 명령에 순종하여 갈릴리 바다 위를 걸었어요. 밤새도록 노저우면서 이기지 못하던 그 바다 위를 베드로가 걸었다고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 위를 걸었는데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여 빠져들어가는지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물 위를 걸었는데 바람을 보고 파도를 보니까 무서워서 빠져들어가면서 소리질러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베드로를 붙잡아 주시고 다시 끌어올려 주십니다. 그러면서 그러셨어요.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그리고 물 안으로 빠져들어가는 베드로를 수면으로 다시 건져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물 위에서 베드로와 함께 다시 어디로 가셨을까요? 배 위로 가시는 거예요. 그럼 배 위로 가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물 위를 걸었다니까요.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 가다가 바다를 보고 파도를 보면서 빠져들어갔지만 물 위로 건져주신 예수님의 손을 붙들고 다시 바다를 위를 건너서 그 배 위로 올라섰다니까요.
그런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들도 세상을 살면서 분명히 풍랑을 만날 수가 있고요, 어려움을 만날 수가 있어요. 때로는 은혜를 받으면 물 위를 걷는 것처럼 그 문제 위를 걷고 그 문제가 나에게 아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은혜가 떨어지고 주님과 함께함을 느끼지 못할 때면 우리도 모르게 베드로처럼 그 물 속으로 빠져들어간다고요. 나에게 찾아오는 그 상황과 환경과 문제가 나를 짓누르고 거기에 눌리고 거기에 빠져들어가서 그 수렁에서 헤어나오지 못해. 그러면요, 사람은요, 그 문제만 보입니다. 사람은 참 신기해서요. 어떤 내게 찾아오는 하나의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가 내 인생 전체를 다 좌우지한다고 착각을 해요. 이 뇌라는 게 사람이 그렇거든요. 분명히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는 그 부분에서만 문제지 모든 문제는 그 문제와 상관이 없거든요. 그런데 사람은요, 이 하나의 문제가 터지면 이 문제 때문에 내 삶 전체가 다 망가져 버려요. 내가 직장에서 일을 하다 직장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럼 직장의 문제예요. 네, 금전적인 문제입니다. 그 문제가 내 가정의 문제와 직결되지는 않아요. 그 문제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직결되지는 않아요. 근데 그 문제가 망가지잖아요. 다른 사람과 관계에서도 나는요, 완전히 망가지고요. 가정도 망가지고 모든 게 망가져요. 왜 그래요? 그 문제 아래 눌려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문제에 눌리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는 분명히 문제이지만 다른 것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그러려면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요? 기도요. 기도하지 않으면 그 문제가 내 삶 전체를 사로잡아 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필요하다는 걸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51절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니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예수님과 함께 가니까 뭐가 그쳐요? 바람이 그칩니다. 그리고 나서 52절이에요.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니라. 떡 떼시던 일을 기억하지 못하고 마음이 둔하여져서, 그 말은 뭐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지를 못해서. 예수님께서 방금 전에 떡 2개, 떡 5개, 물고기 2마리 가지고 남자만 5,000명, 여자들 아이까지 10,000명 넘는 사람을 다 먹이고도 남았다고요. 그런 전능하신 분이라고요. 그런데 그 전능하신 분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마음이 둔하여 뭐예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모르니까 내 현실 앞에 있는 그 바람에 있는 그 파도도 하나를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존재라는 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일평생 바다에서 살던 어부인 제자들이 그 풍랑 있는 파도 하나를 이기지 못하는 게 제자들이에요. 근데 주님과 함께 하시면 그들은 어떤 일도 할 수 있는 자들이라는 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작은 문제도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해결을 못해요.
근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어떤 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하나를 이기지 못합니다. 근데 주님이 함께 하시면 골리앗도 이겨요. 그게 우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실체가 어떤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우리는 주님을 절대 철저하게 의지 못하고요. 기도 안 합니다. 왜요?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해요. 그러면 우리는 아이성에서 지는 거예요. 별 볼 일 없는 아이성도 못 이겨요. 근데 주님이 함께 하시면 여리고성도 이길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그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해라. 나와 함께하면 풍랑도 이길 수 있고 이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현실의 문제 위를 걸을 수 있다. 그러니 안심하고 너희와 함께하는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안심하시고 평강을 누리시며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상황 환경 속에 그 위를 걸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